안녕하세요. 육 학년 이 학기 국어 육 단원 정보와 표현 판단하기 국어 나체 교과서 이백사십육 쪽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요, 육 단원을 새로 시작하는 날입니다. 이번 단원에서는 어떤 내용을 배우게 될지 한번 알아봅시다. 단원 제목을 살펴보면요, 정보와 표현 판단하기를 배운다고 합니다. 자, 정보가 타당한가? 이게 좀 옳은 내용을 담고 있는가? 그 다음에 표현이 적절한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겁니다. 자, 요즘 세상은요, 정말 정보가 넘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선생님이 요 교과서 수업 영상을 올려놓고 있는데요. 선생님 뭔가 자료 검색을 하기 위해서 가끔 입력을 해보면 선생님 외에도 수많은 선생님들이 이런 비슷한 영상들을 찍어서 올리고 계시고요. 또 요런 교과서 영상뿐만 아니라 그 안에 있는 내용 중에서 막 찾아보면 정말 영상이 많아서 어렵지 없는 자료가 거의 없는 수준입니다. 예, 정보가 넘쳐나는 세상이에요. 정보의 종류도 정말 다, 다양하죠. 글, 사진, 뭐 영상에 이르기까지 정말 방에서 이 기기와 인터넷 연결만 되면 못 찾을 게 없는 세상이에요. 그런데 그렇다면 과연 이 모든 정보를 우리가 잘 사용할 수 있느냐, 잘 사용하고 있느냐 하는 것은 좀 다른 문제일 겁니다. 그렇죠? 뭔가 이 꼭 필요한 정보를 찾지 못할 때도 있고요. 음, 좋은 정보인데 내가 원하는 것과 맞지 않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어요. 선생님도 정보가 없어서 고생을 하기보다는 여러분 수업에 관련된 영상들을 찾아볼 때 이 차 시와 정말 잘 어울리는 자료를 찾는 것은 조금 다른 문제예요. 예, 영상은 진짜 많은데 이렇게 쭉 보다 보면 어, 이거는 조금 수업 내용이 안 맞네. 아, 이 부분은 참 좋은데 뒷부분은 좀 아니네. 어, 요거는 참 좋기는 한데 좀 부족한 면이 있네. 이렇게 조금 애매하기도 하고요. 어떤 경우에는 어? 이게 왜 내가 알고 있는 사실과 다르지? 어떤 게 진실이지? 좀 헷갈리는 것도 있습니다. 또 어떤 것들은 이제 뭐 여러 선생님 같은 경우는 수업 자료를 찾을 때는 그런 일이 별로 없는데 그냥 영상 같은 걸 보다 보면 아, 저런 표현은 좀 사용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 이런 표현도 있고 심한 경우에는 아, 눈살을 찌푸리게 되거나 아, 저건 신고해야겠다. 이런 정도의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정보가 넘치는 세상이니만큼 여러분들에게 정보와 표현을 판단하는 능력은 정말 지금 이 시대에 더 중요하고 꼭 길러야 되는 그 역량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좀 보고요. 이번 단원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정보 전달로 특화된 것들이 두 가지가 있어요. 뭐냐? 뉴스와 광고입니다. 교과서에서는 뉴스와 광고를 중심으로 해서 정보의 타당성과 표현의 적절성을 판단하는 그런 능력을 길러볼 겁니다. 자, 그래서 밑에 어떤 걸 공부할지 한번 살펴볼게요. 교과서 아래쪽으로 가볼게요.
무엇을 배울까요? 먼저 뉴스와 광고를 보고 세계에 대한 관심을 좀 가져보고요. 다음 광고에 나타난 표현의 적절성을 살펴볼 겁니다. 첫 번째는 뭐 한다? 표현의 적절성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거다. 여기서는 광고를 가지고요. 그 다음 이번에는 뉴스를 가지고요. 정보의 타당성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그리고 요렇게 배웠으면 이제 여기서부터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요 앞에 부분은 정보의 소비자로서의 어떤 갖춰야 될 능력을 길렀다면 이 뒤에는 정보의 생산자로서 관심 있는 내용을 뉴스 원고로 쓰기, 그리고 우리 반 뉴스 발표하기, 요런 방향으로 단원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요걸 배우면서 여러분들이 이 시대에 꼭 필요한 이 능력을 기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교과서 이백사십육 칠 쪽에 있는 그림을 보면서 우리가 한번 세계에 대한 관심을 가져봅시다. 자, 이백사십육 쪽입니다. 지도가 나와 있는데 지도 어떻습니까? 딱 보자마자 어, 여기 어느 대륙, 대충 이 나라는 어디 정도를 좀 알면 좋겠습니다. 예. 여러분, 우리 사회는 사회로 뚝 떨어진 게 아닙니다. 알고 있지요? 예. 사회에서 배운 거 사회 과목 지나면 잊어버리면 안 돼요. 자, 여기는 어딥니까? 여기, 예, 요, 이 나라는 브라질이에요. 음, 브라질까지는 몰라도 적어도 여기가 남아메리카 대륙이다 정도는 기억해 두세요. 요 브라질에서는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냐? 환경과 개발에 대한 리우 선언이 있었대요. 천구백구십이 년이라고 되어 있네요. 조금 여러분한테는 좀 먼 <laughs> 난 얘기인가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요 위쪽은요, 예, 북아메리카입니다. 그죠? 헬로윈 축제. 아, 뭐 얼마 전에 뭐 한국에서도 이제 헬로윈 축제가 남의 나라 축제라고 할 수 없을 만큼 많이 즐기죠. 음. 유엔 아동 권리 협약이 또 이쪽, 여기 미국과 관련이 있는가 봐요. 선생님이 책도 보여줬었죠? 유엔 아동 권리 협약을 동화책으로 만들어 놓은 거 좀 관심 갖고 보세요. 옆으로 넘어갈까요? 자, 여기서는요, 파리는 여기입니다. 요, 요 대륙은 어딥니까? 여기는 유럽이죠? 자, 여기에 예, 육각형 모양 닮았다고 했죠? 프랑스, 프랑스 파리에서 기후 협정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 요번에 그 바이든 당선자가 당선이 되면 가장 먼저 기후 협정에 복귀하겠다라는 의사를 밝히고 있습니다. 그 다음 마슬레니차 축제. 이 큰 나라는 어딥니까? 러시아죠, 러시아. 여기 여기 큰 나라 러시아. 자, 러시아에 있는 축제인가 봅니다. 그 다음 오, 여기 우리나라죠. 안동국제 탈춤 페스티벌. 송끄란 축제는 도대체 뭘까요?
그 다음 나이로비 선언. 여기는 어느 대륙이에요? 아프리카 대륙이죠. 아프리카 대륙. 그죠? 아프리카 대륙. 여기는 오세아니아 대륙. 오스트레일리아입니다. 비비드 시드니 축제. 자, 이런 것들도 있다고 하는데요. 뭐 다는 못 찾아볼 거고요. 선생님, 여러분들이 봐서 관심 있는 거 한번 찾아보세요. 선생님은 우리나라 거랑 요 밑에 송끄란 축제 한번 두 가지만 좀 찾아보겠습니다. 자, 안동 국제 탈춤 페스티벌의 모습입니다. 이천이십 년 안동시. 자, 한번 사진들 쭉 넘기면 볼까요? 어, 예, 대상팀이군요. 오호. 어, 근데 이거는 우리나라 거 같지는 않죠? 탈춤이. 예, 태극기를 들고 춤추는 모습이고요. 아, 이제 좀 익숙한 탈이 뒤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는 일반인 참가자들 같은 느낌이죠, 그죠? 음. 오, 예, 탈춤. 네, 거리 행진 모습인가요? 오호, 가면 축제 같은 느낌이죠. 예, 해서 음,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오일부터 시월 사일까지였다고 하는데 아마 이런 모습으로 진행이 될 수는 없었겠죠. 그죠? 내년에는 이보다 더 화려하게 즐길 수 있는 세상이 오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송끄란 축제도 한번 찾아볼게요. 자, 송끄란 축제, 송크란 축제라고도 찾아보면 되나 봅니다. 자, 사월 십삼일 화요일부터 사월 십오일 목요일까지라고 하는데요. 어, 조금 무슨 축제일까요? 네, 밑에 설명을 보면 태국의 설날이랍니다. 아, 설날이 <laughs> 우리랑 좀 많이 다르네요. 그죠? 뭔가 이유가 있겠죠? 그래서 사람들이 모여서 즐기는 축제인 모양입니다. 밑에 보면 이렇게 그 모습을 볼 수 있는 영상들도 있고요. 관련 뉴스도 나와 있습니다. 또 뭐 백과사전 블로그에서도 더 자료를 찾을 수 있죠. 관심 있다면 여러분도 한번 검색해 보세요. 교과서 계속 볼게요. 정보나 표현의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는 방법으로 아는 것이 있습니까? 여러분 알고 있습니까? 자, 아까 얘기했었죠. 그 정보가 넘치다 보니 때로는 그것이 사실이 아닌 경우도 있고요. 의도적으로 가짜, 거짓된 내용을 퍼뜨리기도 합니다. 자, 이것은 지금 비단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도 이것, 이 가짜 뉴스가 굉장히 문제거든요. 그래서 각국에서는 이 가짜 뉴스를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지에 관련된 뉴스를 하나 링크를 걸어놨습니다. 뉴스를 잠깐 보고 와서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꼭 보세요.
뉴스 잘 보고 왔나요? 자, 정말 전 세계가 이 가짜뉴스 때문에 몸살을 앓고 있죠. 그죠? 정말 어느 나라 할 거 없이 이게 법을 만들어서 막아야 된다고 생각할 정도니 얼마나 그 피해가 심각하다는 얘기입니까? 그래서 가장 먼저 이제 국가적인 차원의 대응을 보였던 독일의 모습을 보면 이의 제기를 하면 이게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 심사를 거쳐서 삭제 또는 차단해야 된다. 그것이 가짜 뉴스일 경우에는 요렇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실이라고 할지라도 그것이 어떤 공익을 위해서 꼭 공표돼야 되는 내용이거나 특별한 이유가 없다면 우리의 모든 정보는 보호받아야 합니다. 그렇죠? 음. 특히 나에게 불리한 정보의 경우에는 나의 허락을 받지 않고 공공에 게시할 수 없습니다. 물론 특수한 경우들은 있다고 했어요. 그것이 공공의 이익에 크게 부합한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그런 것들을 공표하죠. 그죠? 그런데 심지어 사실도 아닌 이런 것들이 만들어져서 나를 위협하고 공격한다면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가짜뉴스 피해자들은요, 굉장히 심각한 정신적인 고통을 호소하기도 하고요. 아주 심한 경우에는 극단적인 선택을 생각하거나 또는 하기도 합니다. 정말 끔찍하죠. 그래서 이것에 대한 규제는 분명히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법적으로 요렇게 차단을 했을 때 우리가 이것이 불법적인 행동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차단을 하겠죠. 그런데 이 불법과 우리가 같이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이 여기서 이의 제기를 한다고 했는데 어떤 것들은요, 정말 확실한 가짜도 있습니다. 아까 봤던 것처럼 사진 합성, 동영상 합성, 그 다음에 있지도 않은 그 가짜뉴스 중에는요, 뭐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마을에서 벌어진 일이다 이런 것도 있어요. 음, 그래서 완전 허구 이런 것들은 찾아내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그리고 이런 뉴스의 경우에는요, 사람들이 또 많이 믿지도 않습니다. 워낙 허무맹랑하기 때문에. 여러분 기억합니까? 예전에 했었던 수업에서 그 이백사십 번 버스였나요? 버스 기사? 완전 가짜뉴스였는데 뭐 일파만파 퍼졌었죠. 음. 그런 것처럼 이제 사실 여부가 분명하고 확인하기 쉬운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어떤 것들은 그 사건의 전모를 파헤치기 전에는 이것이 가짜인지 진실인지 어려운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맞는 이야기인데 나에게 불리하다는 이유로 이의를 제기하며 사람들에게 뉴스를 사용, 올리지 못하게 한다라고 하면 이게 어떤 표현의 자유나 정보 접근에 대한 자유에 대해서 정보 접근에 대한 권한을 막을 수 있는 것으로 악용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법을 만들 때는 이런 부분들을 아주 세밀하게 살펴야 돼요. 그죠? 그래서 법으로 될 거라면 정말 불법적인 것에 한해서 이것이 이루어져야겠죠. 그렇게 되면 우리가 정보를 사용하는 입장에서 보면 조금 애매한, 법으로 걸리는 것은 아니지만 그 정보는 정말 질이 나쁜 여러 가지를 우리가 접할 수 있단 말이에요. 모든 걸 다 법으로 해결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죠? 그랬을 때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 스스로가 정보의 타당성, 표현의 적절성을 판단하고 걸러낼 수 있는 눈을 가져야겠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번 단원을 공부하는 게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습니까? 자, 교과서로 돌아가서 수업 이어갑시다. 교과서 이백사십팔 쪽으로 왔습니다. 준비학습, 뉴스와 광고를 보고 세계에 관심 가지기. 일 번, 자신이 관심 있는 세계 뉴스를 찾아 친구들에게 소개해 봅시다. 이백사십육 쪽에서 칠 쪽에 있는 것들 중에 하나, 여러분들이 뭐 대륙, 관심 있는 대륙이나 관심 있는 나라거나 아니면 축제의 이름이 끌리거나 어떤 회의의 이름이 끌리는 걸 가지고 찾아봐도 되고요. 첫 번째, 방법을 적어주는 겁니다. 이거 받아 쓰지 마세요. 알겠죠? 일 번. 자, 이백사십육에서 이백사십칠 쪽에서 한 가지 이상 찾아보기. 요렇게도 있고요. 두 번째는요. 평소 관심이 있던 내용. 요 두 가지 방법으로요. 여러분이 한번 간단하게 어, 세계의 뉴스를 좀 찾아가지고 우리가 같이 소개해보는 거 다음 시간에 한번 해봅시다. 알겠죠? 꼭 해보세요. 직접 해보지 않으면 실력은 늘지 않습니다. 알겠습니까? 선생님만 열심히 공부하면 뭐 하겠습니까? 그럼 안 되겠죠? 그죠? 자, 요렇게 해서 한번 찾아보고 넘어갑시다. 이 번. 파리 기후 협약 체결, 기온 상승폭 이 도 제한을 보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친구들과 이야기해 봅시다. 우리가 지금 여기에서 할 수 있는 일, 이게 중요한 겁니다. 영상은 링크로 있습니다. 보고 다시 돌아오세요. 삽화 참 잘 그렸죠. <laughs> 선생님은 어, 영상 찾아보면서 아니 <laughs> 딱 맞는 건가, 혹시 제목만 비슷한 다른 건가 해서 했는데 와, 옷 보고 바로 알았어요. 그죠? 자, 파리 기후 협약을 체결했답니다. 왜? 기온 상승이 정말 큰 문제니까. 그죠? 그래서 요것을 제한하기로 했다는 내용인데, 뉴스를 보니 전 세계가 지구 온난화를 막으려고 함께 노력하는 모습이 인상 깊어. 온실가스를 줄이려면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생각해 보자. 여러분들이 이제 뉴스가 이런 영향을 우리에게 미치는 겁니다. 뉴스라는 건 그걸 읽고 정보를 찾기도 하고요. 또 뉴스의 중요한 기능 중 하나가 사람들의 행동과 생각에 영향을 준다라는 거예요. 예, 뉴스의 아주 중요한 기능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온실가스 줄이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일들이 뭐가 있을까 한번 떠올려 보세요. 어떤 게 있을까요? 제일 쉬운 것들. 예, 어떤 게 있을까? 뉴스를 보면 온실가스가 주로 배출되는 것이 어디예요? 뭐 공장, 그 다음에 자동차, 화석 연료 사용하는 것들, 이런 것들에서 주로 발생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가장 우리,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것들은 자원 아껴 쓰는 거겠죠. 공장에서 물건 생, 생산을 꼭 필요한 만큼만 한다면, 그리고 또 어떤 제품들을 기왕이면 사용하는 게 좋아요. 친환경 제품들을 사용하는 것. 그리고 여러분, 물을 정화해서 다시 쓰고 하는 것들에도 다 에너지가 들어간다는 거 알고 있습니까? 그래서 물 아껴 쓰기. 뭐 사용하지 않을 때, 예를 들어서 씻을 때, 샤워할 때 같은 경우에 내가 쓸 때만 물을 틀고 아낄 필요도 없습니다. 안 쓸 때 끄기만 해도 됩니다. 안 쓸 때 끄기만 해도 됩니다. 양치질 할 때 컵에 받아서 물 쓰기, 이런 것들. 일회용품 사용 줄이기, 이런 것들만 해도 확실히 줄어듭니다. 왜? 사람이 엄청나게 많잖아요. 내가 조금 줄인다고 해서 조금이 아니에요. 모두가 조금씩 줄이면 정말 어마어마한 양이 됩니다. 자, 온실가스 줄이는 방법 한번 찾아보고 하나라도 실천해 볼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